지금 이거는 4호기 동진특공이라는 밀링 제조 회사에서 만든 건데, 이 배드타입 밀링은 여기에 보시면은 보이시겠지만 무게추가 들어 있습니다. 무게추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, 추가 Z축의 무게 그 하중을 감경시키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 그 주축과 거의 비슷한 무게를 낼 수 있게끔, 그래서 축에 가공을 하거나 뭐 이렇게 자꾸 움직이게 되면 축에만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 축을 반감시켜 주기 위해서 이거를 이제 추를 달아 놓습니다. 반감을 시켜주기 위해서 추를 달아 놓고, 거기에는 이제 이런 레일이 이제 설치가 되는데요. 지금 이제 이거를 왜 했냐면은 그 어제 이거를 이제 기계를 꺼낸다가 이 부분을 지금 분해했다가 이제 다시 조립한다고 이제 하고 있는데, 또 이동할 때는 여기 추에다가 옆에다가 나사를 박아야 됩니다. 나사를 박아가지고 뭐냐면 이제 여기에다가 요 부분에다가 이제 나사를 박아야 되고요. 요거는 이제 그 추가 떨어지지 않게끔 뭔가 이게 개조를 할 때 사용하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실제로 그 기계는 처음에 보기만 어렵지 실제로 본인이 직접 해보면은 다 분리를 한다고 생각하고 다 뜯어보면은 사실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. 근데 이제 시간이 걸릴 뿐이고, 이것도 만약에 이제 한다면 이거 그냥 드러내 버리고선 개조를 수리를 하면은 그렇게 어려울 거는 없다고 생각됩니다. 뜯어보면은 다 기어 감속기 원리하고 똑같아요, 다. 근데 이제 안 뜯어봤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어렵게 생각하는데 실제로 뜯어보면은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.